야호. 야, 드디어 이제 우리도 코로나로부터 이제 해방은 아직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마스크를, 탈 마스크를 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행복인지 모르, 모릅니다. 자, 지금 나는 중랑 서울장미 축제에 지금 왔는데요.
아, 좋아주세요.
마스크를 이렇게 벗고 장미를 볼 수 있는 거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자, 사람들이 지금 중랑 장미 축제가 지금 시작이 되었는데요. 꽃은, 꽃 좀 보여주세요. 자, 꽃은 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개화가 되어 있는데 간간히 하나하나 이 꽃을 보기에는 너무 지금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조금 뭐 하루하루가 다르게 일기에 따라서 꽃이 지금 꽃송이 봐봐요. 이렇게 튼실한 꽃송이들이 너무 예쁘네요. 꽃도 좀 비춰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서울 장미 축제를 보곤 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지금. 자, 오늘 오후에는 누가 온다죠? 가수?
오늘 홍자 초대 가수가 온다고 했어요.
아, 아, 홍자 초대 가수가 일곱 시에 지금 와가지고 축제를 한다고 하는데요. 자, 우리는 뭐 그것도 그거지만 장미를 보러 왔는데, 자, 중랑장미 서울 장미축제 많이 놀러 오세요.
오월 한 십구 일 그쯤 넘어가는 주가 제일 장미는 가득 필 것 같아요.
아, 아, 그게 피크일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땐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조절해서 오시면은 예쁜 장미 보실 수 있으세요.
아, 지금도 싱그러움이 장미가 너무너무 튼실하네요.
네.
야, 너무 감사해요.
놀러 오세요.
장미축제 보러 와요.